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파주시 조리읍 인근에 위치하게 될 파주 남강 하우스토리 아파트 현장입니다. 해당 사업지가 들어서게 될 현장은 경기 북부 최초로 진행되는 주한미군 반환 공여지 첫 도시개발 사업으로 향후 4,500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가 형성될 예정이며 파주 남강 하우스토리는 앞서 천여세대를 조합원 모집 완료한 이미 검증된 현장으로서 이번 추가세대가 공급되는 사업지는 이마트 부지가 예정되었던 부지로 변경된 한층 더 입지가 좋은 곳으로 지하 2층, 지상 26층 규모 5977 두가지 타입 총 250여세대로 추가 공급 예정에 있으니 해당 지역에 관심 있는 분들이시라면 해당 현장 꼭 한번 체킹하시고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단지를 보자면 남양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으며 고객 선호도가 가장 높은 4베이 구조 판산형 설계로 조성될 예정으로 단지 곳곳 녹지 공간이 유독 많은 자연 친화적인 설계로 근린 생활시설과 완벽한 보안시설까지 입주민들의 쾌적하고 편리한 생활을 위한 아파트임을 충분히 엿볼 수 있겠네요. 또한 넉넉한 주차시설과 수변공원으로 이어지는 산책로를 시작으로 기존 파주에 노후된 아파트에서 볼수 없었던 입주민을 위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동시에. 프리미엄급 커뮤니티 시설로 생활에 만족감을 더해주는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앞 15만 평의 공릉천 수변공원과 테마공원 약 18만 평이 예정되어 있으며, 지하철 3호선 추가 연정선과 더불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로의 진입이 더욱 빠르고 편하게 이동이 예상되며, GTX-A 연장선 운정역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서는 지금보다 한층 더 경쟁력을 지닌 파주 남강 하우스토리가 될 것임을 확신해 봅니다. 그럼 궁금해하실 77타임 유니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양쪽으로 두 칸의 넓은 신발장과 그 맞은편엔 팬트리 공간도 있어 신발이나 그 외의 생활용품들을 깔끔하게 수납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겠네요. 자, 여기 들어와 보시면. 거실과 주방이 맞통풍으로 설계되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포베 구조로 모든 방이 일조권을 가지고 있어 이곳에서만 보실 수 있는 쾌적함을 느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거실은 개방감이 탁월하네요. 3인 4인 가구가 생활하시기에 충분한 거실 크기라고 볼수 있겠네요. 이곳은 큰 침실인데요. Open sky. It's not we know. It's 앞에 발코니는 전타의 무상으로, 확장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아담한 크기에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생활용 가전이나 다른 자잘한 물건들을 보관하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위에는 빨래를 건조할 수 있는 전동 건조대까지 제공되어 있네요. 맞은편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욕실이 깔끔하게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드레스룸으로 환기와 통풍이 원활하도록 창문이 설치되어 쾌적함이 뛰어나며 깊고 넓은 공간으로 시스템 가구를 설치하면 옷 수납이나 관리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을 것 같네요. 이곳은 부부 욕실로 거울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욕실용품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하네요. 욕조가 아닌 샤워부스가 제공되고, 북유럽풍의 세면기와 양면기 시공으로 모던하고 심플한 분위기로 만족도가 높겠습니다. spring oh. to get some shot 주방을 보시면 대형 양문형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으며 이 문을 열면 김치 냉장고 자리가 아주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듯 주방 TV폰이 설치되어 있어 요리를 하면서 TV시청과 전화통화, 외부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네요. 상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으며 개수대에는 스뎅 싱크볼 설치되어 있네요. 대형 후드 설치로 냄새와 연기나는 요리를 하실때 환기하기가 너무나도 수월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4구 가스쿠탑 광화오븐이 빌트인 되어 있고요 Dry. Do you know I'm looking and I can't help but smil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I put my feet up, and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바로 주방 역 공간에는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여유롭게 넣을 수 있으며 보조 주방까지 있어 냄새나는 음식을 요리할 때 활용할 수 있다는 게큰 장점이네요 역시 상부장, 하부장 할것 없이 수납공간 넉넉하여 식기와 주방용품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합니다. D자형 <목소리> 주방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동선을 최소화할 수 있고 4인용 식탁 배치가 충분할 정도로 공간 활용도 역시 뛰어나네요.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의 공간으로 정말 요리하고 싶어지는 주방입니다. 이곳은 작은 방입니다. 작지도 크지도 않는 적당한 크기의 방으로 자녀방이나 개인 서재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곳은 거실 복도에 있는 펜트리입니다. 와, 진짜 넓은 수납공간이네요. 이곳은 여러 가지 주방용품이나 식재료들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네요. 지금 보시는 방은 현관 앞에 작은 방으로 붙박이장과 수납장까지 설치되어 있어, 따로 가구를 사지 않아도 될것 같네요. 해당 현장은 파주 일반 지역 주택 조합이 아닌 파주시에서 직접 진행하는 도시 개발 사업인 만큼 진행 방식이 토지주에게 토지를 매입하는 것이 아니라 시에서 직접 토지 보상을 해주는 개발 방식이라서 다른 지역과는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는 현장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목소리> 지금까지 파주 남강 하우스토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며 분양가와 조금 더 궁금한 부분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 대표번호를 통해 상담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